이거 그냥 숯불 이렇게 해치나 해치고 나가면 안 되나? 왜꼭 이렇게 도, 돌아야 되지? 에 건전지. 아이고 벌써 안해. 테이 나오고 아 이런 그다음에 왼쪽 자 예신들 에 무대를 보는 레이크. 나는 주변 여기저기 널브러진 바이킹 물건들과 중앙에 있는 정말 이상한 광경을 멍하니 바라보았다. 훌륭한 음향장비와 화려한 장식물들이 잔뜩 붙어있는 커다란 무대였다. 외딴 곳에 이런걸 지으려면 돌아도좀 색다르게 돌아가겠군. 귀가 멍멍해지는 소리와 함께 하늘이 쩍 갈라지는 듯한 음악이 터져나오자 왠지 묘하게 어울린다는 생각이 들었다. 관전제위 싸우 가죠 be careful. I can see them coming below. They're coming for you. Coming for you. 이브 오. 자, 한남부터. 아이고. 죄송합니다. 와, 아슬아슬했네. 휴. 자, 잠깐. 공터가 하, 왼쪽인가 오른쪽인가? 물론 오른쪽이겠지만 뭔고가또 있으니까요. 하트만과 정전 하트만은 서둘러 복도를 걸었다. 치료를 받아들이기 가장 쉬운 상태에 있는 웨이크의 곁을 떠나는 것이 싫었지만 이것은 평범한 폭풍이 아니었다. 웨이크가 지금까지 서온 그리 호수 깊은 곳에 있는 무언가를 깨운 것이다. 지금 그것이 웨이크를 데리러 오고 있었다. 당연하게도 하트만은 이런 상황을 이미 준비한 상태였다. 하트만이 마닐의 경우를 대비해 다시 확인을 하는 동안 저 바보 형제가 계속 웨이크를 혼란스럽게 해줄 것이다. 그 준비를 해놨다는 게그 조명 장치랑 뭐 그런 거 발전기 같은 거였나 본데 별로. 효과가 없었던 것 같네요. 자, 이건 간호사가 잡아먹힌 것 같은데. 물론 여기서 한번 싸워야겠지. 아까 그 고릴라 가다던그 친구네요. 야 이번에 새까지 왔어? 이건 좀 아닌데. 자 새가 날라올 테니까. 아. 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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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조명단도 주네. 아, 이런. 조명단님 한 명인데. 아. 죽어라! 오, 샷건. 그리고 원고. 위에 있는 모트. 모트는 웨이크가 자신보다 똑똑하다는 걸 알고 있었다. 돈도 많고, 예쁜 아내도 있고, 모든 걸 가지고 있었다. 거기다가 하트만까지 웨이크가 중요한 사람이라고 했다. 그 사실이 웨이크를 자기보다 잘 아는 사람으로 만들었다. 하지만 지금 명령을 내리는 사람은 모트다. 모트는 웨이크가 흐느끼며 애걸할 거라고 예상했지만, 웨이크는 언제나 싸울 준비가 되어 있는 듯 했다. 그러나 모트는 웨이크의 모든 것을 파악하고 있었다. 내게 정말 웨이크의 아내가 있었다면, 그 생각에 모트는 몸을 작게 떨었다. 원래는 없었단 말이지. 그, 납치범이라고 했던, 그나저나 원고를 하나 빼먹고 온것 같은데, 아유, 몰라. 아이고, 깜짝 이야. 여러분, 갑자기 오시면 벌 받아요. 어어, 아, 이렇게 오면 안 되지. 얘부터. 큐 원래 여기서 쓰면 안 되는 건데 고가또한장 잠시나마 베리는 그저 자신이 살아있다는 사실을 기뻐했다. 하지만 앨런과도 헤어졌고 다시 올라가는 길도 만만치 않다. 베리는 한밤에 음침한 숲에 있는 게 뭐가 될수냐며 자신을 타일렀다. 그냥, 알이 내려올 때까지 기다리면 되잖아. 그러다 묵직한 발소리가 들려와 뒤를 돌아본 베리의 눈에 뭔가 움직이는 것이 보였다. 사람 형상의 그림자가 도끼를 높이 쳐들고 덤불에서 그를 향해 달려들고 있었다. 베리는 비명을 지르며 손을 들어올렸다. 그리고 빛이 번쩍했다 빛이 번쩍했다 빛이 번쩍했다, 빛이 번쩍했다? 여기서 한번더 싸워야 될것 같은데. 역시 오지마 임마 일로와 이쪽인가 저쪽인가? 자, 저기 커피병 보온병과 샷건, 보온병 샷건을 쓸까요? 말까요? 저기 원고가 한장 있는 것 같은데. 자, 웨이크에게 진정제를 놓은 하트만. 하트만은 웨이크의 얼굴이 점점 느슨해지는 모습을 지켜보았다. 웨이크는 과연 고집 센 인간이었다. 그는 침대에 누워서도 두 번째로 하트만의 코를 부러뜨릴 뻔했다. 하지만 약간의 시간만 있으면 금방 웨이크를 무너뜨리고 조종할 수 있을 것이다. 웨이크는 지금까지 그가 달았던 환자 중 제일 장래성 있는 환자였다. 뭐, 톰도 좋은 환자였지만, 아, 좋은 환자였지만, 하트만은 미소지며 속삭였다. 잘자시오, 앨런. 이제 내가 당신을 돌봐주겠어. 그는 코를 킁킁거리며 자꾸 코 속에 차오르는 피를 삼켰지만 별다른 맛은 느끼지 못했다. 하트만을 완전 변태로 만들어놨네. 아니, 면 원래 변태였나? 아, 저기 베리가 있네요. 베리, 기다려. 나왔어. 물론 Let's get out of here. Can you open this gate? Maybe. Barry. Uh, well, I slammed it shut when the nasty showed up, and the key fits k i n d of loose in the lock, so, uh... 안 돼, 문 열어줘, 인마! Barry! I'll find it! Don't worry about it! 자, 그래서 저는 싸워야 합니다. 예, 항시리님 안녕하세요. 하이고 와세대까지와 에라이 오두응 <laughs> 다 쏴버리고 오! 어? 뭐야? 아! 으아! 와 이게 무한으로 계속 나오는구나 역시 대충 싸워야 되는데. 오우! 와 무슨 데미지가 이렇게 세? 어 어. 살려줘. 배리, 빨리 빨리. 베리, 빨리! 어! 아! 야, 아, 씨! No, wait, 와, 세 마리가 나오는구나. 빤스, 빤스. 비 빨리 빨리빨리빨리 너무 오다아아 안돼! 안돼 오. 아니 아 한꺼번에 너무 많이 몰려 가지고 아 잡을 수 있었을지도 모르겠네요 아니 잡을 수 있었을까 아니고, i'm crazy but that's fine barry you got that right out you're barking mad you are by far the craziest but maybe that's inevitable when you deal with crazy stuff like this it helps this is happening barry alice they never had Alice. She's trapped in the darkness at the bottom of the lake, but she's not dead. Al, how can you know that? I know, Barry. I can. Al, I know. Listen, I can bring her back. I can find her. There's something special about this place. The lake, it, it does something to the works of art created here, it makes them come true. But there's a catch. The dark presence, whatever that thing is, twists it to its own ends. That's why all of this is happening. It's using my manuscript to take over everything. Al, I believe you. It happened to Thomas Zane before, it happened to the Andersons. I believe you. Crazy or not, you're not delusional. Weird shit's going down. That's a fact. I'm on board, man. I'm with you. The Andersons knew about it, but they were too far gone to tell me with all the drugs they were on. But they wrote it down. There's a message somewhere at their farm barrier. <봐라> 으아 위에 있나? I had lost my gun in the crash. Yeah, Chongba Tairo sa uh Perinan Perinodi. Barry! Barry! Oh! Man, you're okay! Jeez, it's good to hear your voice! I was trying to get out of the car, but the ground gave way! What a drop! 광고판이 지금 문제인가? 조명탄이 남아 있, 아 남아 있구나. 어. <놀람> 아니 왜 거기서 떨어지지? 단지 그냥 밑에 좀 보려고 그랬는데 이게 다 베리 때문이다. 아, 요 밑에 있네요. 오 베리, r I'm good, Al! I'm great! Guess he never messed with anyone from New York City before, huh? Ah, You're gonna have to find your way around to the farm, now I'll be waiting! Barry, just wait for me, okay? Al, I'm not staying here! It's suicide! I'm going to the farm! I'm gonna go ahead and... Secure the area. You can catch up. Don't worry about it. I'm on the case. Now he's Rambo. Rambo. It's turned into a disaster if I didn't catch up with Barry. 자, 빨리, 베리한테 가야 되는데 아이템도 없고 아무것도 없고. 아니 멀쩡한 나무도 왜 쓰러뜨려? 어머나 아 안돼 지금 아무것도 없다고 자 이쪽으로 유인을 해야겠네요 아 비켜 야이 원고 하나 먹으려고 지금 앤더슨 농장의 월터. 앤더슨 농장에 차를 세운 월터는 안도했다. 망각이 손을 뻗으면 닿을 곳에 있었다. 정신병원에 있는 앤더슨 형제가 문시엔 한두 빙이 없어졌다고 섭섭하게 여기지는 않을 것이다. 하지만 다음 순간 월터는 현관에 있는 남자를 대번에 알아봤다. 소용없다는 걸 알면서도 월터는 미친 듯이 차를 몰았다. 그리고 눈물로 길이 보이지 않게 되고서야 그는 겨우 자신이 울고 있다는 걸 깨달았다. 월터가 누구지? 그 앞에 서 있던 남자가 누구였을까요? 그만 좀 와! 아이고! 오! 중간에 쓰샌드위치. 아 진짜 얘 체력이 너무 안 좋아가지고 달릴 수가 없네. 자, 놈들을 처치하려면 빛이 필요한데. 일단 올라갑니다. 네, 예, 좀비 드래곤님 안녕하세요. 온고 자, 웨이크를 체포하는 나이팅게일 나이팅게일 요원은 쓰러진 작가를 바라보았다. 저 작자는 지옥같은 밤에도 잘도 뻗으자는군. 나이팅게일은 잠들어있는 웨이크에게 질투를 느꼈다. 하지만 그에겐 할 일이 있었다. 그는 웨이크의 머리에 총구를 대고 살인자가 되기 직전까지 갔다. 손이 떨리고 깍 조인 목구멍이 바싹바싹 바싹 말랐다. 그는 이를 악물고 방아쇠를 당겨보려 했다. 그러나 용기가 나지 않았다. 그때 웨이크가 몸을 움찔거렸다. 그래서 나이팅겔은 그를 체포하는 것으로 만족하기로 했다. 야 죽, 죽이기 죽 직전까지 갔었단 얘기니 근데 왜 그렇게 안쪽여서 안달리지. 뭐쪽여서마소사마소사마프안하면 <laughs> 떨어지는구나 여기 빛이 있는데 빛에 있으면 안차네 오. 자. I could sense the movement in the woods ahead. Facing the enemy without a weapon was dangerous, but I had no choice. 자, 그래도 손전등 손전등을 얻었으니까 어. Trust. No one in the dark. 어둠 속에 아무도 없다는 걸 믿어. 도와줄 사람이 없다는 얘기인지 사람이 없다는 걸 말하는 건지 이런 씨 오메가 3 지방산은 몸에 좋답니다. 후 일단 건져지고 이쪽인가? 이쪽인가? 이쪽으로 해서 저쪽으로 내려가야겠네 왔다아 진짜 오와 언제 왔어? 언제 왔어? 헉, 헉, 야, 애들이 스토킹의 달인이야. 나도 모르게 슬 다가와가지고 뒤에 탁서있고